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은 우뚝 솟은 땅의 남향을 바라보며 건축된 세컨하우스용 주택을 소개합니다. 집 뒤로는 야트막한 산이 자리하여 공기가 아주 맑고 주변이 조용합니다. 다른 주택보다 지대가 한층 높아 시야가 멀리까지 훤히 트였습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화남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면적 구백이 제곱미터에 건면적 사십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튼튼한 경량 철골구조 주택입니다. 매매금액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원룸식으로 건축되어 큰 방 겸 거실로 쓸 수 있습니다. 주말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주방 공간도 마련되어 요리하고 살림하는데 불편함도 없습니다. 남향으로 건축되어 채광도 아주 좋고 공간을 나눠 사용해도 좋습니다. 시상수도를 사용하며 욕실도 깨끗하고 널찍합니다. 넓은 면적 이백칠십삼 평이 모두 대지라 원한다면 주택을 추가 건축해도 좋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텃밭과 정원을 만들 수 있는 면적입니다. 도로도 잘 연결되어 내 마당 안에 바로 주차도 가능합니다. 주말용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나 일반 실거주라도 큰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큰 살림 없이 소박한 생활을 하실 분이라면 더없이 좋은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울산 육십 분, 북영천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